그 다음에는 뭐를 따져봐야 되냐면, 그 어떤 직업이나 어떤 직업이나 어떤 어 직업이나 어떤 직위 있죠, 직위. 응? 직업이나 이제 직위를 보자. 이 십신을 가지고 십신을 가지고 우리가 뭐를 따져봤어? 육친관계를 따져봤으니까 그 다음에는 직업이나 직위 관계를 따지자 이 말이야. 자, 인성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인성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그 인성이나 관성은 요거는 공직에, 관직에 해당해. 관직. 기본적으로 인성이나 관성, 그러니까 사주에 인성이나 관성이 유용한 사람이 있죠. 사주에 쉽게 하면 용신이 돼. 유용한 사람들은 대개 뭐야? 관직을 해, 관직. 그런데 같은 관직인데 인성이 인성으로 관직을 하는 사람들은 대개 권력이 있어, 권력. 주로 권력기관에 근무를 해. 같은 공직자지만 인성으로 공직, 관직을 하는 사람들은 되게 권력기관이야. 그 다음에 관성으로 관직하는 사람은 그냥 일반 관직이야. 물론 이제 이 편관이나 뭐 이런 것들은 좀 관성 중에서도 이제 편관이 유용한 사람들은 되게 권력기관도 가지만 큰 직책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관성은 주로 이제 직책을 의미해. 직책. 직책을 의미해. 직책. 그래서 인성이면은 주로 어, 권력이나 또 인성이나 이, 이것은 학문하고 관계가 있죠. 그래서 인성이, 이 인성이 식상 있죠. 식상 플러스 인성이 되는 사람들은 인성에는 주로 학문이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학문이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대개 인성 플러스 식상인 사람들은 주로 뭐를 해? 선생을 해, 선생. 왜? 이 식상이라는 것은 뭐야? 지식이죠. 이 식상이 지식이라고 그랬죠? 지식이나 아이디어나 뭐 이런 거라고 그랬어. 머리가 돌아가는 거야. 쉽게. 식상은 뭐 내 머리가, 그 사주에 식상이 있는 사람은 머리가 잘 돌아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왜? 머릿속에서 아이디어나 지식이 막 튀어나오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지식을 가진 인성은 조직이죠.
인성은 또 조직의 상이 있잖아. 조직. 음, 조직의 상이 있기 때문에 지식을 가는 조직에서 근무하는, 일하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뭐가 선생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이제 인성에는 선생이라는 뭐 이런 음, 이게 있다는 게 그거 다 마찬가지야. 그 다음에 인성이나 관성은 다 어떤 직업, 직업이나 이제 직위를 가진 사람들이야. 응? 관인이 나한테 들어온 사람들은 되게 에, 관직이다. 이게 어떤 직책이나 직위가 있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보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관성도 마찬가지다. 관성도 직업이나 직위를 봤을 때는 이것도 하나의, 하나의 관성은 뭐야? 직책이 있는 거야. 직책. 관성이를 가지고, 관성을 가지고 공, 관직을 하는 사람들은 직책이 있는 거야. 그래서 관성이 유용하면 어, 상당히 그 높은 직위까지 또 갈 수도 있는 거야. 직위나 직책. 직위로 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 그 다음에 이 재성 있죠, 재성. 재성은, 어, 이게 주로 재를 하는 사람들이야. 그렇죠? 음, 재성, 그러니까 이 재성이라는 것은 어떤 주로 재를 추구하는 사람들이야, 재는. 그래서 이 재를 추구하기 때문에 에, 일간이